네, 안녕하세요. 미친 가이드 사 편 홍세라입니다. 옆에는 저희 현직 개발자 깐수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이제 겐트 지역으로 넘어왔죠. 예, 이 차 각성 부분입니다. 첫 번째 던전 이제 스페셜 던전인 할트산 결전인데요. 이쪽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일단 할트산 결전은 어, 안트베르 협곡 지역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것도 아이템 파밍용을 위한 그런 스페셜 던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식 명칭은 방금 말씀드, 말씀드렸고 어, 미니맵 위에도 써있듯이 할트산 결전이 되겠고 입장 레벨은 육십 레벨이고 던전 레벨은 육십삼 렙이라고 합니다.
예, 또박또박 기획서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미사일 타워랑 어설트로이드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렇게 써있는데요.
네. 네네.
일단 그래가지고 보면은 결국에는 이 미사일 타워라는 걸 부시고 어설트로이드라는 걸 이용해서 적을 부시면 된다.
네.
뭐 이런 컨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보스를 잡기 전에는 이제 네 가지 그 미사일 타워를 부시고 넘어가야 되는데, 최대한 저 시간에 맞춰서 보스 방 전까지는 꼭 가야겠네요.
그렇죠. 저 네 개의 모든 미사일 타워를 부시는 게 일단 목표가 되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유저분들이 좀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네 번째 미사일 타워를 이제 공략하면은 저희가 이제 탈 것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탈 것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일단 탑승형 배틀로이드를 일단 지향하고 만든 작품이라고 하고요.
네. 아, 그 여메카의 각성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 간지나는.
그래서 새, 예, 그래서 새로운 시스템 개발하냐고 아주 개발자분들이 아주 다들 죽어났다고 하고, 그래서 정식 명칭은 뭐 어설트로이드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설트로이드를 탑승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보스 클리어하는 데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근데 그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시간 안에 타임 어택 안에 저희가 공략을 했어요.
네.
이제 보스방 전인데,
네. 그럼 이제 방금 말씀드린 어설트로이드가,
네. 아, 이 시네마틱, 이 볼수록 진짜 정말 준비 많이 했어요. 야, 예, 압권입니다.
아우, 예.
자, 탑승했고요. 이게, <laughs> 그쵸, 제가 타야죠.
하지만 양보해드리죠.
<laughs> 자, 스킬을 보면 네 가지 스킬이 있고, 이제 각성기 같이 보이는 게 하나 또 있어요.
<laughs> 그렇죠. 어, 여기서 이제 지문 선택이 나오는데, 스페셜 던전마다 어, 특색 있는 그런 히든 맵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아, 그렇군요.
성격상 냅다 그냥 두드려 패는 걸 좋아해서 후퇴 따윈 없다.
네. 그쵸. 그쵸. 근데 후퇴하고 잡자면 어떤 경우가 생기나요?
후퇴하게 되면은 이제 이 맵의 특성상 이제 특정 히든 맵으로 이제 이동하게 되면서 어드밴테이지가 주어지게 되는데요.
네. 네. 아, 예, 예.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직접 저 지문을 선택해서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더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첫째 지문을 선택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던전을 공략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아, 예. 이 정도까지만 하고 이제 나머지는 네, 유저분들의 참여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정도까지만. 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또 힘든 외길 인생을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쵸. 야, 이게 배틀로이드가 스킬도 많고 생각보다 움직임이 유연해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움직이는 맛이 또 다양합니다.
하지만 또 각성했다고 또 저렇게 냅다 내리는.
그쵸, 냅다 내리는. 예, 그쵸.
하지만 잘못된 선택이라는 거.
<laughs> 저희가 이제 매번 정석의 길을 가다가 저희 이제 정석이 아닌, 예, 남들이 안 가는 길로 한번 가보자, 이런 게 좀 컨셉이었는데 아내 컨셉.
그렇죠. 삐뚤어질 테다.
<laughs> 그죠? 팀장님 오시면 좀 화나시겠지만. 자, 그 사이에 저희가 좀 조그만, 어, 몬스터들이 나왔는데 타임러너라는 건데 이거 설명 좀 해주시죠.
저 타임러너를 빨리 처리를 하지 않게 되면은 보스가 이제 다시 피가 회복되는.
네. 아, 그 타임러너를 잡지 않게 되면 또 에이치피가 굉장히 차게 되는, 껄끄러워지는. 그 와중에 코인 썼네요. 그러니까 저희처럼 공략을 안, 안, 알아보지 않고 스스로 하는 재미도 있겠지만 사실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코인을 또 아낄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현명하다고 할 수 있죠.
조금 더 쉽게 플레이하는 게 나쁠 거야 없죠.
그렇죠. 저희는 현명하진 않다는 거죠.
<laughs> 그렇죠. 외골수 인생이죠.
<laughs> 외골수 좋습니다. 네, 할트산 결전을 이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다음 지역 이제 설명해 주시죠.
여기는 이제 루프트하펜 지역이고요.
네.
그래서 해상 특급 추격전.
아, 그렇군요.
아, 추격전.
어, 준비 많이 했어요.
어, 추격 특급 열차라고도 나오네요.
아, 이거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시면 또 재미가 상당합니다.
이거 뭐야? 이럴 거예요, 아마.
근데 하는데 재밌어.
어, 요런 게임에서 요런 미니게임이라니.
예. 야, 깨알 같습니다.
깨알 같지만 재밌어요.
예.
중독성이.
몬스터를 이제 받게 되면은 저희가 백 골드씩 주고요. 상자를 얻게 되면 천 골드씩 주, 줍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 많이 잘하면 잘할수록 손이 보강일수록 아, 돈도 많이 가져간다.
아, 골드도 줬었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골드, 골드까지는 스페셜 던전.
아, 저 골드가 워낙 많아서 올라가는지 모르고 있었네요.
<laughs>
아, 여기서 이제 호타루 에이피씨가 나오게 되는데요. 던파 후속타로 이제 대박을 친 사이퍼즈에서 나오는 이제 하나의 캐릭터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모티브로 이제 에이피씨를 하나 만든 게 이제 저 호타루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스페셜 던전답게, 예, 선택지가 나옵니다.
그렇죠. 보스방에, 예, 보스방에 딱 입장을 하면 바로 선택지가 나오게 되고요.
네.
여기서 이제 선택지를 뭘 선택하냐에 따라 복스와 다이렉트로 싸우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제 히든 맵으로 진입하게 되죠.
아, 그렇군요.
이렇게 히든 맵으로 진입하게 되면은, 어, 보시다시피 두 개의 몬스터가 존재하게 되겠죠.
그쵸. 사실 스페셜 던전은 약간 어려운 맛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예, 보스도 한, 한 마리보다는 두 마리가 낫고.
하지만 그만큼 저희도 강하기 때문에 뭐 몬, 몬스터 두 마리 뭐 붙여놔도 뭐.
<laughs> 그쵸. 사실 처음에 그 브라드 이블, 브라드 이블이랑 같이 파티 했다가, 예, 예, 이제 다른 캐릭터로 왔죠.
그죠. 이제 레벨대가 올라가가지고 다른 캐릭을 꺼냈어요, 제가.
예, 넷마스터입니다.
예, 그래서, 어, 페월수와 같은 경우는, 음, 뭐, 보시다시피 구경하고 있어요, 그냥.
네.
그냥 냉가드만 쳐주고, 그냥 좀 시간을 좀 끌기 위해서 <laughs> 얘기할 시간을 벌려고 천천히 지금 공략을 하고 있고요.
<laughs> 예. 아니, 그냥 귀찮았다고 말씀하시죠.
<laughs> 원래 좀 버퍼들은 다 그래요.
<laughs> 아, 예. 아, 뭐, X키를 안 눌러요. 어, 보질 못했어, 내가.
<laughs> 그냥 뭐 싸우는 척만 하면서.
자, 스페셜 던전 같은 경우는 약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유저분들도 파티 플레이를 약간, 예, 저희는 권장은 아니지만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혼자보다 확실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럿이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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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제가 여기 검사 처음 했을 때보다 좀 손가락이 많이 보강이 되지 않았나요? 예, 콤보기가 delay time도 딱딱딱 잘 맞는 것 같고 괜찮지 않습니까?
아, 워낙 기술이 화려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음.
예, 예.
그, 그리고 파티풀을 또 하면 예전이랑 다르게 개별 드랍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나만 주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따로 나오기 때문에 파티를 해도 그렇게 크게 손해보지 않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렇죠. 예전에는 uncommon 아이템 같은 경우도 경쟁이 붙었잖아요. 주사위 굴리고.
그럼요. 싸우다 말고 그냥 루팅하기 바빠가지고 그냥 정신 없었죠.
그쵸. 획득하기 바빠서. 아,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제 루프트하펜의 어, 해상 특급 추격전, 예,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음은 시간의 문이에요. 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일단 시간의 문 지역에는 타임 브레이크라는 타이틀을 걸고 있는 스페셜 던전이 있죠.
네. 네.
그래서 여기는 뭐 방마다 일단은 지역이 변경된다는 게 특징이고요.
네.
그래서 약간 색다른 느낌을, 약간 시간 여행하는 느낌? 내 과거에 그런 내가 돌았던 던전을 도는 느낌? 그런 게 있죠.
아, 사실 스페셜 던전이라고 하면은, 어, 타 게임은 잘 모르겠지만 약간 스토리랑 멀어진 느낌도 있는데, 어, 또 잘 그 사이를 잘 스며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여기서 기획서를 한번 짚고 가자면은 음, 타임로드와 함께 시간의 균열로 인해서 시간의 뒤틀림 현상을 막기 위한 그런 여행이다.
네. 네네. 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야, 거의 자기가 쓴 기획서처럼 말씀하시네요.
이것도 어디서 이렇게 가져온 건데.
<laughs> 아, 그럼요.
그래서 지금 타임로드가 지금 보시다시피 뒤에서 구경만 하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
네네.
그냥 안내자 역할만 하는 거죠, 그냥.
아, 처음엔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 사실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그 황금색보다.
전 사실 처음부터 저거 지판 나오는 줄 알고 기대했었어요.
네. 아.
모래시계가 있는데 그 모래시계를 이제 컨셉상 얘가 채우고 있어요.
네.
타임로드가 계속. 그 모래시계가 다 채워지게 되면은 아, 현재 유아이상으로는 보이진 않고 있지만 그 모래시계를 채우고 있고 그 모래시계가 찰 때마다 버프를 주고 있어요.
아, 예, 예. 네.
랜덤으로.
아, 버프 종류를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버프 나왔네요. 경험치 증가.
그렇죠. 저런 식으로 이제 버프가 걸리는 건데 그 버프 종류들이 골드 획득량 증가, 그다음 공이속 회속 증가, 그다음에 던전 클리어 경험치 증가, 그다음 쿨 타임 감소 이렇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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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버프들이 랜덤으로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타임 브레이크의 이제 던전의 이제 마지막 방까지 왔는데 거의 이제 그 다음 방에서는 이제 할 말이 많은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 그 보스방이 지금 좀 특이한 게 다른 데랑 다르게 던전이 여러 가지로 이제 바뀌게 돼요.
네. 네. 네네. 아, 서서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 방을 들어가게 되면.
아, 그쪽 약간 그래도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얘기 좀 해주시죠.
일단은 짧게 얘기하자면 보스방에 딱 다다르면 타임로드가 아, 사실은 여기까지 너와 함께 왔는데 시간의 뒤틀림 현상의 마지막 오류는 바로 너다.
네.
이러면서 이제 모험가를 처단하기 위해서 공격을 시도하는 거죠.
아, 토사구팽이란 말이 좀 생각나네요.
그렇죠. 열심히 불이 나게 뛰었더니 그냥.
아, 자, 여기 던전에 이제 보스를 보면 하스죠?
그러죠. 이게 이제 각 지역별로 랜덤으로 이제 나오게 돼 있고, 저희가 돌았을 때는 하스가 이제 랜덤으로 나오게 된 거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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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노익장인데 너무, 너무, 앵벌이 너무 시키네요.
사실 조금 그래요. 노익장, <laughs> 나이, 나이 많다라고 지금 노익장 건 거 같은데, 나이 안 많은 거 같.
아, 제 생각에는 여기선 신비한 운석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렇죠.
요게 정말 핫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저도 빛나는 운석으로 빙대는 구해봤는데, 야, 신비한 운석으로 또 뭘 구할지 조금 기대는 하고 있어요.
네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시간의 문, 저희가 타임 브레이크를, 예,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네.
자, 이 차 각성 시간입니다.
예.
사실 여기 검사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검사 없다 보니까 제가, 예, 아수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아, 지에스디 형님이 와, 또 보네, 또 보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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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이제 어디로 가냐면 이 차 각성은 동일한 던전을 저희가 클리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저희가 강기 온라인이라고 아시나요? 강기 온라인?
아, 괴롭죠. 진짜 마의 지역이죠, 마의 지역.
예. 자, 여기서 또 이제 소소한 꿀팁인데 저희가 이 맵 지도 부분이 약간 개선이 됐어요.
그렇죠.
저 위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투명 모드 있잖아요.
네.
투명 모드를 이제 눌러 놓으시고, 예, 이동을 하시게 되면 자신의 이동 모습과 좌표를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 각성을 위해서 흑룡대에 왔어요. 자, 여기서 강기가 떨어지느냐? 그건 아닙니다. 강렬한 기운은 떨어지진 않아요.
아쉽죠.
그쵸? 이게 하루 아홉 번에 이제 출입을 할 수가 있는데 아홉 번입니다.
열 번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네, 아홉 번입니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각성을 했거든요.
아, 아,
예, 아홉 번인데 여기서 원하는 그 재료 아이템이 있어요. 근데 이걸 마흔다섯 개를 모아야 되는데 아, 애매해요.
조금 애매해요.
이게 한 던전에 다섯 개 나올 때가 많지 않아요.
간당간당해, 이게. 애매하죠, 진짜.
예, 운 나쁘면 두, 이틀 가야 됩니다.
사실상 저는 이거를 처음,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사십오 개를 못 모았어요, 첫날.
네네. 자, 이 흑룡대에 보면은 에이피씨가 나오게 되는데 상당히 고수입니다. 강력해요.
예, 일단은, 음, 여기는 진짜 사망의 탑의 에이피씨랑은 완전 다른.
네.
여기는 거의 뭐 준절탑급이고, 예, 아무래도 에이피씨가 또 상향이 돼가지고 예전보다 좀 강력하지 않은가 더.
네. 음. 제가 이제 지금 아수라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제 아수라 레벨이 칠십짜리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칠십 만렙일 때 이제 키웠던 거라 보시면은 약간 구차할 수 있겠지만 컨트롤이 좀 딱, 딱딱합니다.
전 이미 발로 하는 줄 알고 있었어요.
<laughs> 아, 장비는 좋았는데 말이죠.
장비만 가지고 안 되는 것도 있죠.
예.
던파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 저희가 일 편 때 제가 영상을 찍다가 그 세라가 막 거의 한 구천만 원 있는 걸 보고 이제 유저 여러분들이 야, 저도 좀 주세요. 야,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닙니다. 이거 다 테스트 계정이에요. 제 돈이면은 진짜 아유, 제가 뭐 <laughs>
그렇죠. 아니면 뭐 정말 반 미쳐가지고 혹시 전세금을 빼서 <laughs> 세라 충전한 거 아닌가.
아닙니다. 지금 월세도 힘들어요.
<laughs>
예, 사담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자, 흑룡대를 지금 클리어하고 있는데, 아, 이게 한, 어, 점점 가면 갈수록 좀 힘들어져요.
그렇죠.
예, 저희 지금 흑룡의 기운을 보시면 한 개, 아, 자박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에이피씨 공략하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긴 한데 몸으로 더 부딪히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싶어서.
네. 네. 그쵸. 사실 저희가 피브이피가 또 잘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요런 데서도 연습해가지고 즐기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흑룡대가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경험치를 또 사십만을 준다는 거, 그리고 피로도가 소모되지 않는다는 거.
그렇죠. 경험치도 그게 크죠, 아무래도.
그쵸. 그쵸. 하루에 아홉 번을 가는데 사십만을 주면 삼백육십만입니다. 아이고, <laughs> 민망해서 케케케.
근데 확실히 이게 이런 캐릭, 이런 몬스터들을 상대하면은 평소에 사냥 패턴과는 좀 다른 스킬을 써보고자 하는 욕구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승 보상 있잖아요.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열면은, 에, 하나를 열게 되는데, 여기서 흑룡의 기운이 두 개까지 나오게 돼요.
하지만 잘못 선택했네요, 여기선.
저, 그쵸. 전 한 개밖에 안 나온다는 거.
아, 안 돼.
어, 현실은 꽝이라는 거.
안 될 사람은 안 되더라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와, 이 흑룡 기운 네 개, 아, 다섯 개도 아니고 네 개. 그럼 여덟 번 남은 거 하루 더 가야 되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인다라천 이 차 각성을 완료했습니다. 키리 엔피씨를 통해서 저희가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어느 게임이든 가장 중요한 게 무기 강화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아무래도 무기가 세면 <laughs> 몬스터가 빨리 죽으니까.
어, 그쵸? 그쵸? 저희는 십 강까지가 이제 장비를 날려먹지 않고, 예, 안전하게 강화할 수 있는 단계지만, 그쵸?
예, 소위 말하는 안정강 단계라고 하죠. 예.
저희가 칠 강까지는 실패를 하더라도 일만 떨어지는데 팔부터는 삼 정도의 이제 하락폭이 있잖아요.
자비가 없어요.
자비가 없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강화를 계속 하게 되는데 사실 유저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저만큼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드물 거예요. 또 남자는 또 십 강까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 물론 십 강까지는 가야죠. 아이, 남자라면은 십일 강, 십이 강 정도?
그죠? 칼을 뽑았으면 적어도 저 십 강까지는 가봐야지.
무에 살짝 걸칠라면 십 강 정도?
그쵸? 아, <laughs> 아, 진짜 안 되네.
안 돼.
아, 진짜 안 된다.
아니, 얼마 전에 씨에프도 나왔지만 정말 그 기적의 십이 강 와펑.
네. 아.
정말 그 소름이 돋았는데.
그죠. 그, 지금은 좀 그렇지만 예전에 와펑 십이 강 강화하면 진짜, 아, 난리 났었죠. 자, 이제 이기가 서려했다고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저런 경우에는 강화가 아닌 증폭을 이제 준비해야 되잖아요.
예, 이게를, 이게 정화를 먼저 한 다음에 증폭을 시도해야 되겠죠.
그쵸. 예, 증폭 부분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안 되다 보니까 강화기, 일회용 강화기를 한번 써봤어요. 이건 어떤 건가요?
일회용 강화기는 아무래도 이제 그 어떤 레벨 단계와 그 강화 단계로 일단 나눠져 있는 아이템이고, 이게 이제 세라로 팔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예. 네. 예.
세라로 팔고 있는 아이템인데 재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즘 이벤트로도 또 굉장히 많이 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
그래서 많이 기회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사용할 수 있는.
음, 어휴, 십 강이 이제 됐네요. 예, 그쵸.
어, 갔네요, 드디어.
네, 강화기 쪽은 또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테니까, 예, 십 강을 완성했고요.
네.
뒤에는 제가 이제 십일 강을 띄워놨어요. 사실 이게 본무기인데, 네.
어허. 어허.
강화의 비밀 제가 준비하죠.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강화의 비밀 여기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강화의 비밀은 이제 저희 이제 전문 또 아이템인데, 예, 이걸 또 먹게 되면은 저희가 강화 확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강화 확률이 증가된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뭐 믿어야죠. 증가된다니까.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아이템을 <laughs> 많이 깨먹게 되다 보면은 저기 또 이제 친구 하나 줘요. 키리가 아, 불쌍하다 이러면서 <laughs> 저거 끼고 강화의 비밀 먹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이제 패키지 아이템이었잖아요.
나 저거 있는데. <laughs>
예, 구성품 요거 끼면 이제 삼 단, 그쵸.
그렇죠. 야, 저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 저게.
삼 단 풀세트. 자, 이제 다, 다 맞췄어요. 다 풀세트, 풀세트 했습니다.
가나요?
자, 감정 표현 갑니다. 어차피 다 십일 강 뜰 거니까 나 해피해.
뜰 것 같은데, 진짜?
자, 갑니다. 장비강 가, 가요. 어떻게 될까요?
초 오는데, 초 오는데, 이거?
아, 갑니다. 아, 가요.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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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
되죠? 십일 강 되겠죠?
땡글땡글. 아, 이거 모니터 꺼야 되는데.
되겠지. <laughs>
<laughs>
그쵸?
아,
그러니까 전 이건 것 같아요.
안 돼.
그래서 갑니다. 어, 이거 재물. 어, 소위 재물 아니야.
아, 재물이었군요.
아, 재물이었죠.
아.
그렇습니다.
아.
<laughs> 자, 그래서 키리가 안 되니까 증폭을 하러 왔습니다. 증폭. 자, 이제 다이렉트로 막 신나서 올라갑니다. 그 사이에 계속 이제 모순이 빠지고 있죠. 근데 사실 이 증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스탯이 같이 올라가니까 굉장히 호환 컨텐츠면서도, 예, 능력치를 많이 올려줍니다.
확실히 강화보단 급이 하나가 높죠.
그쵸? 아, 실패할 때마다 이제 드는 모순이, 아, 뼈 아프긴 해요. 자, 구 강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이렉트로 십 강이 되면 제 생각에는 잘 돼요, 십일 강이.
가나요? 아, 바로 가네요, 바로.
그쵸?
아, 여기서 이렇게 끊기면 안 되거든.
아, 망했어요. 그죠?
아이, 안 될 사람은 안 돼야.
이게 망한 거야. 네, 망한 거야. 근데 아쉬움 또 어, 어쩔 수 없잖아요. 또 하게 돼.
알면서 뛰어들어.
라미나비엔토는
아, 이미 맥락은 끊겼는데.
그쵸.
겁낼 필요 없습니다.
근데 또 자비롭게 또 돼.
되나요?
어. 저희가 장비 보호권이랑 증폭 보호권이란 게 있어요. 판매되곤 있긴 하지만 유저분들 사이에서 이제 거래가 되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십 강 이상이면 이제 장비가 깨지게 되는데 보호권을 사용하면 이제 장비가 깨지는 걸 방어할 수 있어요.
가까이 오십시오. 라미나비엔토의 비참한 녀석이에요.
장비가 깨지는 게 방어가 되면서 이제 장비는 그대로 남아있고 노강으로만.
겁낼 필요 없습니다.
성공을 한 걸 못 보여드렸네요.
결국에는 안 될 사람은 안 된다.
네.
이런 것 같네요.
다음은 홍세라의 꿀팁 시간입니다. 자, 처음에 이제 저희가 보안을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거래할 때는 보안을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권하죠.
그렇죠.
예, 던파에는 보안 시스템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많아요.
예, 고블린 패드, 보안카드, 오티피가 있는데요. 자, 고블린 패드 신청은 굉장히 간단해요. 시스템 메뉴에서 네, 비밀번호 네 자리만 제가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렇죠.
또 고블린 패드를 하게 되면 또 좋은 점이 뭐냐, 물량유랑 경험치주 이런 걸 또 줘요.
돌아오실 제 도움이 필요하세요?
자, 다음은 이제 보안카드입니다. 자신의 이제 핸드폰 문자에 일련번호 같은 이제 보안 문자를 주는데 그걸 받아서 이제 거래를 하게 되는 굉장히 안전한 방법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꿀팁이 이런 거면 참 재미가 없어요. 진짜 꿀팁은 약간 아픈 거죠. 간지러운 곳을 저희가 긁어드리는 곳이 맞잖아요. 자신의 계정이 아닌 이제 어머니나 아버지, 동생 계정을 사용하시는 유저분들께 저희가 엠오티피 같은 경우는 이제 모바일 오티피, 그런 경우는 예, 주민등록번호가 필요하죠.
그래서 어, 명의, 명의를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쵸? 그거는 가입이 안 되는데 그럴 때 사용하실 게 이거예요.
그렇죠.
피씨오티피. 뭐 이메일에 보내놓든가 아니면 유에스비에 꼽아놓든가.
그럼 때와 장소에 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그쵸, 그쵸, 그쵸. 제 사 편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오 편이 남았잖아요. 마지막 회인데 그때 웃는 모습으로 한번 뵙죠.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